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삼 일 목요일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광야의 외침, 지금은 변화의 때입니다. 종교적인 형식으로는 주님의 눈을 속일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되기 전 세례 요한의 사역이 소개됩니다. 그의 사역은 주의 길을 준비하고 곧게 하는 사역입니다. 그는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며 사람들에게 죄 사함을 위한 변화된 삶을 촉구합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이 아니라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실 그리스도를 증언합니다. 일. 광야의 소리. 세례 요한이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선포합니다. 일 절의 그때에는 단순한 물리적 시간이 아니라 구원 역사 속의 특별한 시간을 암시합니다. 세례 요한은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로서 메시아가 오시기 전에 엘리야가 다시 올 것이라는 예언의 성취로 등장합니다. 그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고 외칩니다. 여기서 회개하라는 말은 단순히 죄에서 돌이키는 것만이 아니라 자기 주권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요한의 사명은 메시아의 오심을 선포하고 그 길을 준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새로운 나라가 시작될 때가 왔음을 알렸습니다. 이. 회개의 세례. 세례 요한은 하나님 나라를 맞이할 준비를 돕습니다. 요한의 회개의 선포를 들은 많은 사람들이 요단강으로 나와 죄를 자백하며 세례를 받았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에게 세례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중요한 의식이었으며 이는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다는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세례를 받으러 나왔을 때 요한은 그들을 향해 독사의 자식들아라고 책망하였습니다. 이는 형식적인 세례만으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으며 진정한 회개가 없는 자들은 오히려 독사의 자식으로 전락할 위험이 있음을 경고한 것입니다. 삼. 메시아의 사역. 뒤에 오실 메시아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십니다. 세례 요한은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자일 뿐입니다. 그는 자신의 역할과 메시아의 사역을 분명히 구별하며 자신은 단지 길을 예비하는 자일 뿐이며 진정한 구원과 심판은 메시아에게 속해 있음을 강조합니다. 메시아께서 오시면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실 것입니다. 이는 회개한 자들에게 성령을 부어 새 생명을 주시고 회개하지 않은 자들은 불로 심판하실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메시아는 농부가 키를 들고 알곡과 쭉정이를 가려내듯이 참되게 회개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가려내실 것입니다. 그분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고 회개하지 않은 자들을 꺼지지 않는 불에 던지실 것입니다. 회개 없는 삶에는 거저주는 은혜가 없습니다. 회개 시늉만 해서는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가장된 신앙은 불신앙보다 더 위험합니다. 도끼가 나무 뿌리에 이미 놓여 있지만 아직 회개할 기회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